전화 받았으면서 왜 말을 안 해? 왁자지껄한 소리만 들려. 정말로 여기 온 거야? <laughs> 네가 정말로 마중 나올 줄은 몰랐네. 오늘 같은 날에는 열차마저 명절 느낌이 물씬 나더라. 꽃꽂이 작품이 여러 군데 놓여 있었어. 오늘 같은 날 꽃다발을 가지고 마중을 나오다니. 그럼 기대 좀 해도 되겠네? <laughs> 그거 잘 됐네. 나도 꽃집에 가서 너한테 줄 꽃을 골라야겠어. 근데 예전에 휴가철에 돌아올 때마다 지금처럼 열차가 도착하기도 전에 네 문자에 답한다고 바빠서 나중에 출구에서 꽃다발을 안고 있는 너를 보고 나서야 자리에 두고 온 차표가 생각나곤 했었지. 하지만 지갑에 넣어 보관할 수 있는 건 종이 차표뿐이야. 가장 낡은 차표들이 서서히 바래지는 걸 보면 시간이 천천히 달아나는 것도 보이는 것만 같아. <laughs> 그게 새였어? 몇 년 동안 나를 괴롭히던 수수께끼가 드디어 풀렸네. <laughs> 알겠어. 항복할게. 더 이상 숙제는 사절이야. 수수께끼는 머릿속에 이미 차고 넘치거든. 하지만 지금 제일 중요한 건 아무래도 어떤 신분으로 너와 오늘을 보내냐는 거겠지. 그리고 넌 꽃다발을 들고 나를 마중 나왔지. 아, 알았어. 열차가 곧 역에 도착해. 차표는 색이 바래고 지갑도 낡겠지만 변하지 않는 것도 있어. 우리 둘이 함께라면 언제나 수수께끼의 답을 찾을 수 있을 거야.